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아 저는 아 저는 아 핑사이타마 아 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김모띠, 김모띠, 김모띠입니다.
아
아.
여러분, 제가요 계급이 낮습니다. 하지만 제 실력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소희랑 거의 실력이 비슷합니다. 그죠?
네.
네, 그러면 한번 김호진이가 한번 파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죠.
뿅!
뿅!
아까 또 그런 애들인가요?
자,
아까 또 걔네들인가요?
네, 그런 애들입니다.
아, 또 안 움직여져. 아, 충전하다가 끊기면 이렇게 돼. 충전 또 뺄래 그냥. 충전 빼는 게 녹화할 때 가장
자, 여기 칼로 한 킬 했고요. 자, 보셨죠? 사 킬입니다. 자, 저기 다 소위, 소위, 소위 세 명, 그 다음에 하사 몇 명밖에 없습니다. 하사 한 명입니다.
Shit the fucking 뭐.
그런데 사 킬 했어요. 쟤 뭐죠?
쟤는 안 가지.
자, 수류탄 한번 딱 던져주시고요. 자, 한번 쳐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이상하게 죽어있어.
자, 들어오면
죽어!
오,
죽어! 죽어! 나 진짜.
마하반야 일다 신경신불사마.
개못해. 갑시다.
자, 보셨죠? 저기 소위, 소위 한 명이 구 킬, 소위 한 명이 이 킬, 소위 한 명이 이 킬.
음, 뭐 하는 거죠, 저팀?
근데 저희가 더 점수가 많아요. 자, 이대로 뻑이면 됩니다. 한 명 더 죽일, 아, 뻑여야 돼! 아니야, 내가 한 명 더 죽일게.
미치겠네.
제발, 제발. 자, 아, 오, 이겼어요.
헤헤헤. 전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 길은 상관이 없습니다. 아, 샹.
저,
<laughs> 다시 들어오기. 꿀잼. 강화탄을 사고요. 강화탄을 사야 여러분에게 더욱 재밌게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각포.
안돼! 수류탄 개가네.
자, 각포.
수류탄이 가장 많이 싫습니다.
아, 진짜.
저는 가장 싫은 게 수류탄이에요.
자, 저기 다 소위 세 명입니다. 아까하고 똑같아요. 소위 세 명, 하사 한 명.
또 수류탄! 야, 진짜! 수류탄 때문에 피 오 남았다.
자, 저희가 이겨보죠. 앙, 기모띠.
쟤네 갑자기 왜 저러냐? 아, 갑자기 왜 갑자기 발악해가지고. 쟤 수류탄이, 수류탄 너무 잘 던진다.
죽었을 때도 맵을 보는 게 프로입니다.
자, 여기에 한 명 정도 있을 거고요. 자, 뒤에 누구 한 명 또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도로로 쏘주고 엘사 안녕 감사합니다. 아, 저기서 누가 한 명 쏘니 쏘는데 엘사 안녕 감사합니다.
저기 누가 올 것 같아요.
자, 아, 장전. 자, 누구 갑니다. 네, 브리핑. 브리핑을 해줘야 되죠?
야, 다 죽였다!
나이스. 자, 이게 클래스입니다. 십 대 팔. 자, 모아서요. 니마, 아, 죽었어.
죽일 애들이 없네. 어? 짜이야라라라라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왜 안 맞아? 존나 싸댔는데.
자, 저희가 갑니다.
저거 하나 남았어요. 쟤들 피 없어요.
야, 임마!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네, 저기로 갑니다.
따세!
거기로 갈게요.
빨리 와줘, 빨리. 자,
야! 야, 야! 내, 내 눈앞에 누군가 수류탄을 정면으로 던진 것 같아. 기분 탓인가?
뒤에 누구 있나요?
나이스 엘사 안녕. 소음기 달려있나? 왜 뿅 소리가 나지? 홀롤롤 하나 적었고요.
아,
엘사 안녕님 죽이세요. 나이스!
뭐가 나이스죠?
님이 죽인 거야.
우리 팀 죽인 게 아닌데?
내가 간다! 참들이! 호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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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고. 형의 왼쪽이라고 해야 되나? 야, 여기 파마스 들어왔다. 나이스 엘사 안녕. 자, 제가 기지로 터들어가 보죠.
이겼다, 이거. 이건 결국 이긴 게임입니다. 수고.
자, 앞에서 끝나죠? 팀 앞에서 끝났어요.
이게 바로 클래스. 보상은 다르네요.
자, 자, 삼 대
이걸 왜 계속하고 있는 거죠?
그러게요. 어차피
아, 또 이 대 사네요. 아까랑 똑같이. 네, 오늘도 또 즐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자, 저희가 이기겠네요.
우리 둘 다 저쪽으로 가지 말고 저는 저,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각폭.
여기 누군가 있는데, 다다다다다다다다.
자, 보셨죠? 자, 사람들의 생각은 똑같습니다. 자, 저기도 각폭, 여기도 각폭, 모두 다 각폭. 자, 위험한, 아, 저 기지 앞이죠? 자, 핑사이타마.
애들이 돌격만 안 하면 되는데.
자, 핑사이타마의 화면을 보면은, 자, 저쪽이죠? 그러면은 제가 칼로 썰어버리겠습니다.
전 저쪽으로 갈게요.
자, 여기 한 명 있죠? 아, 두 대 맞고 죽어요. 나이스. 아, 저기 또 있죠?
순한가?
위험해요, 위험해요. 거기 저 죽은데 누가 한 명 있어요. 조심해요.
뒤에는 보지 않습니다.
뒤에는 제가 브리핑하기 때문에.
좀만 핍시다. 저 저쪽으로 다시 갈게요.
네, 저는 여기다가 수류탄 하나 던질게요.
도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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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저기 있다. 아!
앙, 갓김.
와! 야, 쟤네! <laughs> 쟤네.
앙, 갓김띠.
들어온다, 들어온다, 쟤네. 딴 곳으로 들어온다.
아, 제가 여기 있기 때문에.
따라라라라. 저는 침착하게 죽입니다. 그리고 장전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나오죠?
장전해주고,
그러면은, 빠바바바. 자자자자. 아, 저기.
저쪽으로 갑니다.
아, 죽었어요.
죽였습니다.
아, 저기 옆에도 또 한 명 있을.
Shut the fuck.
아, 한 명 잘랐.
어, 한 대 맞고 뒤지네. 강.
자, 저희가 또 이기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클래스죠.
쟤는 뭐 하는 게 없어. 재미없다.
아, 죽었어요. 아, 빨리 죽여야 돼요. 일 분 남았어요. 나, 네. 나, 나이스. 이대로 뻐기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뻐기지 않죠. 왜냐, 저희에게 일 분이란 시간이 남았어요. 자, 여기 한 명 있는데.
양념했어요?
나이스! 어?
아니, 뭐합니까? 양념 하나를 먹지도 못하고 그냥 버리시면 안 되죠. 맛이 없죠.
자, 네, 브리핑 해주시고.
아니, 둘 다 그쪽으로 하지 말라고!
나가! 음, 야, 여기 세 명이 탑 쌓고 있어. 세 명이.
아, 세 명 탑쌓기 지린다, 인간.
이건 샷건으로 쏴야 된다. 이건 샷건.
아니야, 난 람보야. 괜찮아.
샷건으로 쏴야 돼.
안 돼.
여기서
음, 음.
여기서 딱 빠세.
얘 또 가나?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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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미치겠네, 애들, 진짜.
아, 아, 왜 탑을 쌓고 있죠?
졌네, 졌어.
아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아니야.
이렇게만 나오면
응, 아니야.
자, 수류탄 강폭
응, 수고. 아, 진짜 개 못했네, 너.
터졌는데 안 죽었습니다.
사키 뭐합니까?
자, 나가죠.
아, 이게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재미
애들 총, 총, 와, 에이 파마스였네. 에이고, 혁, 와,
나가죠. 재미가 없.
와.
제가 들어가죠.
저 그만할게요. 안녕히 계세요.